안녕하세요, 스카우터입니다. 피파 온라인의 약발은 너무나도 비중이 큰 영역이며 양발이냐 아니냐에 따라 수백억의 가격 차이가 날 정도로 중요한 스탯 중 하나입니다. 특히 득점과 크게 연관된 스트라이커 및 윙어에 있어 이 약발 능력은 절대적인데, 실제로 현 최상위권 공식 경기에서 활용되는 스트라이커 풀만 살펴보아도 양발의 자원이 아닌 선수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이며, 이는 티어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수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양발 공격수의 픽률이 몰리는 상황에서 약발 4의 능력을 보유하고도 당당히 상위 픽률을 보이고 있는 유일한 공격수가 존재합니다. 바로 그 주인공은 요즘 핫한 BWC 앙리인데, 리스트에서 보실 수 있듯 온갖 네임드의 양발 공격수들이 즐비한 이 선수풀의 유일한 약발 4의 공격수이며, 단순 하루 이틀 픽률이 폭등한 것이 아닌 최근 일주일 기준 이틀을 제외하면 계속해서 픽률이 top rank되어 있을 정도로 나름 상위권에서도 안정된 픽률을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또한 픽률이 전부가 아닌 이 선수의 성능이 보장되어 있음은 데이터가 증명하고 있는데, 상위 1에서 3,000명, 즉 챌린지 이상 공식 경기 환경에서 최근 일주일 동안 기록한 득점력을 취합해본다면 일평균 경기당 0.8의 높은 득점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출전 횟수에는 다소 차이가 있어 정확한 비교라고 하기엔 무리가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근소한 선수들을 찾아본다면 21 TOTY 레반도프스키, LN 셰우첸코와 비슷한 수준의 득점력을 보유했다고 보시면 되겠고, 현 최상위권 대장 공격수로 뽑히는 22 TOTY 레반도프스키, 22 TOTS 호날두가 경기당 0.9에서 1.0의 득점력을 보유했음을 감안한다면 현 공식 경기에서 BWC 앙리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지 대략적으로 감이 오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여기까지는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한 분석이며, 이후에는 현재 BWC 앙리가 대장급 자원들과 픽률을 나란히 하는 이유에 대해 제 개인적인 사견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가격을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은카 기준 약 800억 후반대에 거래되고 있는 BWC 앙리가 결코 저자본 유저분들에게는 저렴한 가격이라고 할 수 없겠지만, 위에서 보신 티어급 선수들에 비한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이며, 원톱에 구단 가치의 30에서 40% 정도를 투자하는 현상위 유저분들의 추세를 보았을 때 2, 3천억대 유저분들이 활용하기에 적합한 가격대이기도 하고, 실제로 2, 3천억대가 유벤투스, 프랑스의 효율이 좋은 편이라 이 구단 가치대 상위 유저분들이 BWC 앙리를 활용하고 있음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고, 이에 대한 시너지 역시 결코 무시할 수 없겠습니다. 여기에서 조금 더 나아간다면 귀속의 문제가 크게 대두되고 있는 상황이며, 인플레로 인해 시세가 천정부지로 상승하고 있는 상황에 계속해서 매물이 풀리고 있기에 가격대가 안정화된 BWC 시즌임을 감안한다면 중자본 유저분들에게는 이 가격대의 메리트는 확실한 선수라고 할 수 있겠죠. 두 번째로 코어 스탯의 월등함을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이번 BWC 앙리가 코어 스탯이 잘 뽑혔음은 너무나도 유명한데, BWC 앙리의 상위 시즌인 LN 시즌만 놓고 비교해보아도 가격 대비, 급여 대비 얼마나 스탯이 잘 뽑혔는지 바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실제 속력, 가속력은 동일하며 특성 역시 큰 차이가 없고, 그나마 차이가 나는 스탯이라면 중거리 슛 3, 몸싸움 이 정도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으나 두 선수의 가격, 급여 차이를 감안해본다면 이 선수가 얼마나 코어 스탯이 잘 빠졌는지 10분 느낄 수 있으시겠죠.
이외에 앙리의 가장 큰 걱정거리였던 드리블이 길었던 단점이 보완되었거나 몸싸움이 크게 상향되었다라는 성능적인 평가도 분명 존재하지만 이는 지극히 개인차가 있을 수 있겠고 체감의 영역이기에 이 영상에서 크게 다루지는 않겠습니다. 단 간단한 평을 드린다면 워낙 저는 기존 하위 시즌의 앙리도 좋게 썼던 터라 드리블 길이가 짧아졌다는 부분은 크게 체감하지 못했으나 하위 시즌인 EBS, MC에 비해 몸싸움이 상향되었다는 부분은 확실하게 느낄 수 있었으며 주발, 약발 가리지 않는 슈팅만큼은 감히 대장급의 비빌 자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스쿼드 구성에 있어 제1순위가 공격수 선정이며 공격수에 따라 팀 컬러를 구성하며 자본을 맞추어야 하는 것이 정석인 이 피파 온라인의 환경상 2, 3천억대 유저분들에게는 새로운 선택지가 된 공격수라고 소개해드릴 수 있겠으며 냉정하게 2, 3천억대 구단 가치에서 활용할 만한 은카 대장급 공격수 자체가 한국 선수들을 제외한다면 21 TOTY 레반도프스키, 캡 셰우첸코 정도 외에는 선수풀이 한정적인 상당히 애매한 편인데 이 애매함을 10분 채워줄 수 있는 매력적인 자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이 메리트가 지금과 같은 앙리의 픽률을 만들어냈다고 볼 수 있겠죠.